안녕하세요. 15회 시험. <laughs> 1년에 두 번 시험 봤던 해예요. 그때는 15회 시험 본시험, 15회 추가 시험 이렇게 두 번 있었는데 15회 본시험 때 조금 소란이 있었거든요. 문제가 너무 어렵게 출제됐다. 그래서 근데 좀 항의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15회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몇 개월 있다가 추가 시험을 다시 봤던 거예요. 그 이후에는 추가 시험이 없었는데 15회 때 본시험 문제를 지금 해설할 건데 얼마만큼 힘들었는가. 그런데 그 당시 때는 이게 힘들었던 이유가 상속세와 증여세, 부가가치세 이런 것도 시험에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까지 시험에 나오다 보니까 엄청 힘들었어요. 그래서 학원에 제가 이제 다니는 학원 중에 그때는 인원수가 강의실에 많았어요. 200명, 300명, 어쩔 때는 400명 앉아서 강의를 듣는데 거의 이제 한 100명이 한 명꼴 합격한 학원이 있고 또 어떤 학원 한 200명 정도 다니는 학원 중에서 합격생이 한 명도 안 나온 학원이 있고 그때가 15회 본시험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예전의 문제 중에서 요즘 출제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몇 개를 빼내놓고 보니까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거예요. 너무 난이도를 조절을 할 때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 구석진 데서 문제를 냈다는 게 있잖아요. 그 구석진 거. 그런 문제들이 너무나 많이 출제가 됐어요. 꼼수 문제들이. 그래서 이제 열이 받았던 거죠. 그런데 지금 문제 푸실 때 열받지 마시고 좀 마음 편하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네요. 그리고 다 풀으셨으면 여러분들 해설 듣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놓으시고 그 다음에 또 15회 추가 시험을 위해서는 알람 설정도 해놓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알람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그러면 바로 업데이트가 되면 여러분들의 띵동, 자, 이번에 해설 강의가 떴어요. 들으세요 하고 딱 띵동 뜰 거예요. 그러면 그때 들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15회 본시험에 대한 해설 강의를 시작하는. 자, 25번. 소득세법에서 과세기간 및 납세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걸 찾아봐라. 신규로 사업을 개시했다. 새로 사업을 개시하더라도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중간에 사망을 했을 때만 바꿔지는 거고 사업을 새로 시작해도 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근데 소득세 납세지는 그 사람의 주소지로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국세기 때문에 주소지. 그런데 비거주자의 납세지는 국내 사업장 소재지가 원칙이에요. 만약에 국내 사업장 소재지가 없으면 국내에서 소득이 발생한 장소로 가면 돼요.
근데 거주자가 사망했다. 중간에 사망을 했으면 1월 1일부터 쭉 가다가 사망을 해버렸기 때문에 12월 말까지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1월 1일부터 사망일까지로 이렇게 잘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3번, 3번이 4번. 4번이 정답이 되네요. 이제 과세기간 중도에 주소나 국외로 이전했다. 외국으로 이민을 가거나 국외로 출국했을 때는 1월 1일부터 국외 이전한 날까지. 자, 그러면 25번은 4번이 돼요. 그 다음에 26번. 이제 면세점과 소액징수 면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라. 면세점 나오면 우리 지금은 알죠. 면세점 그래 일정 금액 이하. 자, 이하. 소액징수 면제는 미만. 이렇게 풀면 금방 풀 수 있어요. 면세점이라는 것은 일정 금액 이하가 되면 그 이하의 금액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지 아니하는 것을 면세점이라고. 소액징수 면제라는 것은 그 세액이 일정 금액에 미달했을 때 그 미달된 세액은 징수하지 아니하는 것을 소액징수 면제라고 그래요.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의 가액이 50만 원 이하일 때, 그럼 50만 원이다 그러면 50만 원 이하라고 했으니까 50만 원까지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재산세는 소액징수 면제이기 때문에 2,000원 미만이었을 때 징수하지 않아요. 그럼 2,000원인 때는 징수를 해야 되겠죠. 2,000원 미만일 때 징수 안 한다고 했으니까 2,000원부터는 징수하겠습니다. 그럼 4번이 틀렸네요. 지역자원시설세도 재산세와 똑같아요. 그럼 지역자원시설세도 세액이 2,000원 미만이었을 때는 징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6번은 4번. 어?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요? 지금 수준에 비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27번. 납세의무의 성립 확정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라. 등록면허세는 등록할 때 성립이 되고, 신고하면서 확정이 됩니다. 왜? 신고 납부니까. 소득세는 소득이 발생할 때 성립이 되는 게 아니라 과세 기간이 끝나는 때 성립이 되고 신고할 때 확정이 됩니다. 그럼 이건 틀렸네요. 자, 취득세는 취득할 때 성립이 되고 신고하면서 확정이 되고, 종합부동산세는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 날 성립이 되고 원칙은 정부가 결정할 때 확정이 되고, 재산세도 매년 6월 1일 날 성립이 되고 정부가 결정할 때 확정이 됩니다. 27번은 2번이 답이 돼요. 어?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았는데요? 그때 당시는 어려웠던 거예요. 근데 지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란 이야기예요. 취득세 납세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토지의 지목을 변경해서 가액이 증가되면 이를 취득으로 보고 설립 시는 납세의무가 없습니다. 그럼 틀렸네 이거. 선생님 15회 시험 어렵다면서요? 그렇지 않아요. 너무 어렵다 어렵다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문제 푸시라고 했잖아요.
그다음에 조합원용으로 취득했을 때는 당연히 조합원이 세금을 내는 거고, 상속을 받았을 때는 상속인 각자가 세금을 냅니다. 어? 다 배웠던 내용이네요. 그래요. 그 당시 때 수준하고 지금 수준하고 받아들이는 게 너무 달라지신 거예요. 수준을 많이 올라갔어요. 예, 강의하는 수준을 올렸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것도 그만큼 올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8번은 2번이 답이 되시는 거예요. 그다음에 주체 구조부란 말이 나오면, 주체 구조부란 말이 나오면 중간에 읽지 말아야겠잖아요. 읽지 마시고 주체 구조부 취득자. 이 사람이 취득한 걸 본다. 여기서 함께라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주체 구조부와 주체 구조부 플러스 그 다음에 가설한 가설 하나가 이런 건 가설한 경우 가설했던 거 요 두 개를 하나로 묶어서, 요 두 개를 묶어서 주체 구조부 취득자가 이 사람이 취득한 걸로 보고 세금을 내는 거예요. 가설했다고 해서 가설한 사람한테 세금을 물리는 게 아니라 주체구조부 취득자가 세금을 내겠습니다. 그래요. 29번. 중과세 대상인 별장에 대한 설명으로 드는 이런 문제가 실제로는 현재 사이드 문제예요. 그래서 교재 본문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본문에서 약간 깊이 들어간 거예요. 이런 유형의 문제를 내다 보니까 난이도가 올라갔다고 느끼는 거예요. 별장은 경계가 명백하지 않아. 바닥에 10배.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업장으로 사용하고 있으면 하긴해요. 사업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오피스텔은 사업장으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별장이 아니죠. 별장이라는 것은 어쩌다 한 번씩 주거생활에 사용하는 걸 별장이래요. 오피스텔도 어쩌다 한 번씩 주거생활에 사용하면 별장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오피스텔을 사업장으로 사용하고 있으면 그때는 사업장이 되는 거죠. 별장 아니죠. 그다음 별장은 어쩌다 한 번씩 사용한다겠지 산간이나 해변이나 경치 좋은 데 있는 건 아니란 이야기예요. 도심지에 있는 오피스텔도 어쩌다 한 번씩 주거생활에 사용하면 별장이 될 수 있어요. 소유자 이외자가 임차하여 별장으로 사용, 중과세 아니요. 아니요. 소유자 이외자가 별장으로 사용해도 임대인에게 중과세가 되는 거예요. 임대인에게 중과세가 됩니다. 그럼 4번. 그다음에 이제 법정 요건을 갖춘 농어촌 주택은 농어촌 주택 중에서 일정한 요건을 충족했으면 이거는 별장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됐어요. 30번. 취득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거. 1번은 증여자의 채무를 인수하는 부담부증에서 채무액에 상당하는 부분은 유상이다. 근데 이렇게 문제를 내면 여기서 증여자 중에서 이 중에서 배우자나 배우자, 직계 존비속 간 거래는 제외합니다. 이렇게 문제를 넣어야 돼요. 그런데 그 15회 때는 요 문구가 사실 없었어요. 이 규정은 한참 뒤에 신설된 지문이라 요 지문은 신설돼 가지고 나중에 제 개정으로 바뀐 거예요. 이 지문이 아니라 다른 지문이었는데 그거는 시험 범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시험 범위로 바꾼 지문이에요. 이거는. 네, 건축 또는 개수로 면적이 증가될 때는 증가되는 부분에 대해서 원시취득으로 봐서 2.8% 세율. 일반 건물을 증축하여 고급주택 사치성이 됐네. 사치성이면 4배로 중과세네요. 사치성이면 5배가 아니라 4배로 중과세하는 거예요. 그래서 3번이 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4번 같은 경우는 법인이 법인 장부를 작성해서 비치를 해야 돼요. 근데 법인들이 장부 작성 비치를 하지 않았을 때는 10%에 상당하는 가산세를 물으셔야 돼요. 5번은 지방자치단체에는 취득세나 등록면허세나 재산세는 표준세율이기 때문에 그 지역 사정에 따라서 50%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습니다. 표준세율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세율이에요. 그래서 법에서 정한 세율을 따르지 아니하는데 취득세 50% 범위 내에서 따르지 않을 수 있다. 등록면허세도 50%, 재산세도 50% 범위 내에서 따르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30번은 3번이 답이네요. 31번 등록면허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거. 1번 같은 등록에 관계되는 재산이 여러 군데 지방자치단체에 걸쳐가지고 등록면허세를 지방자치단체별로 부과할 수 없을 때, 지방자치단체별로 부과할 수 없다. 그럼 납세지가 어딘지 모르죠. 몰랐을 때는 등록 관청 소재지로 가는 거. 그 다음 동그라미 2번 은행. 은행은 도시에서 꼭 필요하잖아요. 은행은 도시에서 필요한 업종이기 때문에 중과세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은행, 병원, 백화점은 중과세하지 않습니다. 그럼 2번 답이네. 선생님 많이 어렵다고 했잖아요. 지금은 이 정도 수준의 문제를 다 배웠다니까요. 그때 당시에는 이 정도 수준의 문제를 강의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난이도가 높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게 일반화 돼버렸다는 이야기예요. 그 15회 시험 이후부터는 이런 정도 수준으로 저희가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때는 이게 일반적인 규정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때는 이걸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범위도 너무 광대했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강의를 안 했었던 거죠. 그다음에 등록면허세는 6,000원보다 작았을 때는 6,000원을 징수하는 거고, 등록면허세를 등록한 후에 중과세 대상이 되면 그 사유 발생일로부터 60일 안에 신고 납부하되 이미 낸 세금은 빼주는 거예요. 근데 단 이미 낸 세금을 빼줄 때 가산세라는 게 있으면 가산세를 제외한 금액을 빼주겠습니다. 요걸 주의하세요.
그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5번 같은 경우는 등록면허세는 언제까지 신고 납부해야 돼요? 그러면 등록하기 전까지는 신고하고 납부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럼 2번이 답이었네요. 이제 32번 가봐요. 재산세 분리과세 대상 토지에 해당하지 않는 거. 실제 영농에 사용되고 있지 않는, 경작 안 하네. 경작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종합합산과세 대상이네요. 경작을 했으면 생산활동에 사용하면 분리과세가 되는데 생산활동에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종합합산 대상이 돼요. 그럼 1번이 틀렸네. 종중 분리과세, 축산, 목장, 기준 면적까지는 분리과세. 부동산 투자회사가 목적 사업에 사용했다. 그럼 목적 사업이 생산활동에 사용했다. 생산활동에 사용하고 있으니까 분리과세. 해운제 골프장용 부동산 고율 분리, 사치성이니까 고율 분리과세. 지금은 기본적으로 풀죠. 근데 그전에는 이 부분이 너무 까다로웠던 거예요. 많이 익히기 어려웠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딱 보는 순간 이거 답인데 1번. 금방 풀 수 있어요. 33번. 재산세 과세 기준 현재 납세 의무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라. 공유재산이었을 때는 전체 세금을 먼저 계산해서 지분 표시가 있으면 지분율로, 지분 표시가 없으면 균등한 걸로 보고 그 지분권자를 납세 의무자로 하면 돼요. 두 번째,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하여 사실 소유자를 확인할 수 없으면 사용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거죠. 국가, 연부, 무상이면 매수 계약자를 납세 의무자로, 수탁자 명의로 등기됐을 때는 수탁자가 아니라 위탁자를 납세 의무자로. 4번 답이네요. 상속, 등기도 안 돼 있고 신고도 안 돼 있으면 주된 상속자를 납세할 의무. 그럼 주된 상속자 순서 잡는 걸 아시죠? 주된 상속자의 순서를 잡아라 그러면 1순위 지분율이 큰 자. 만약 2번 순위 지분율이 큰 자가 없으면 그 중에서 나이가 많은 연장자, 이렇게 순서로 가면 돼요. 이렇게 잡으면 되죠. 그럼 4번이 답이었네요. 33번은 4번이 답이에요. 35번 재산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1번은 여기서 토지란 그랬어요. 재산세 과세 대상이 되는 토지란, 그럼 등록 대상이 되는 토지와 사실상 모든 토지를 말합니다. 간단하네. 또 공부상의 소유자가 매매 등의 사유로 소유권의 변동이 있는데도 이를 신고하지 아니하여, 신고하지 않아서 사실 소유자를 알 수가 없으면 공부상의 소유자를 납세의무자로. 토지분 재산세 납세지는, 납세지 그러면 지방세, 재산세네요. 그러면 그 땅, 그 물건 소재지. 그래서 그 물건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군구로 가면 되죠. 대한민국 정부기관의 토지에 대해서 과세했네. 우리 정부가 외국의 땅을 가지고 있는데 외국에서. 그런데 그 정부가 우리에게 과세하네? 그러면 그 정부가 우리나라의 땅을 가지고 우리도 재산세를 부과해야 되겠죠. 상호주의니까. 또 국가가 1년 이상 공용이나 공공용으로 재산세를 유상, 무상을 불문하고 보면 틀렸죠. 유상인 경우는 과세, 무상인 경우만 비과세. 그래서 국가가 1년 이상 공용이나 공공용으로 사용했을 때는 무상으로 사용을 했을 때만 내가 비과세를 되고 정부가 나에게 대가를 지급하고 유상으로 거래했을 때는 과세가 되는 거예요. 그럼 답은 5번이네. 그래서 34번은 5번이 답이 됐던 거예요. 35번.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봐라 그랬네요. 자, 1번. 1세대 1주택 개인 소유네요. 주택 가액이 10억이다. 10억이었을 때 세부담의 상한은 100분의 150입니다. 어? 1세대 1주택이니까 1세대 2주택이어도 일반적인 경우는 100분의 150. 조정 대상 지역에서 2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100분의 300. 3주택 이상이었을 때도 100분의 300. 저 여기는 1세대 1주택이니까 100분의 150. 네, 종합부동산세로 납부할 세금이 250을 초과하면 분할납부 6개월 이내에 분할납부 가능합니다. 네, 과세연제 만 70세 이상인 자가 15년을 보유했더라도 종합합산 대상의 토지다. 토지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토지는 안 돼요. 1세대 1주택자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1세대 1주택자는 최대 80%까지 세액공제가 되는데 토지를 소유한 사람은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3번 답이네. 그다음 지방세에서 재산세가 비과세되면 종부세도 이를 준용합니다. 또 주택에 대한 과세 표준은 개인인 경우에 공시가격 합한 금액이 6억 원을 공제하고 거기에 공정시장 가액별 95%를 곱한 금액으로 해주시면 돼요. 법인일 때는 6억을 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법인은 금액에 관계없이 종부세 대상이 되니까 전체 공시가격에 곱하기 바로 95%를 하셔야 돼요. 개인이었을 때는 6억을 빼고 거기에 곱하기 95%. 만약에 1세대 1주택 단독 소유였을 때는 6억을 빼고 기초공제로 3억을 추가로 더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6억 빼고 3억 빼고 95% 곱하고. 그런데 아무 말이 없을 때는 6억만 공제하고 거기에 95%를 곱한 금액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35번은 3번이 답이 되세요. 자, 36번. 주택 임대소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걸 찾아라. 자, 1번. 해당 과세에는 주거용 건물에서 발생한 합계금액이 2천만 원 이하다. 그러면 주택을 임대해서 2천만 원 이하가 됐을 때는 종합과세를 하든지 분리과세를 하든지 본인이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세액 계산에 특례가 적용된다 이 말은 분리과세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두 번째, 일개주택을 소유하는 자의 주택임대소득은 과세하지 않지만 기준시가 9억을 초과하는 주택과 외국에 있는 주택에 대해서는 제외합니다. 제외한다는 이야기는 요거는 예외적으로 과세합니다. 왜냐하면 기준시가가 9억이 초과되는 고가주택이나 국외소재 주택은 국외소재 주택은 금액이 상관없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있는 1주택일지라도 시가표준액이 9억 원을 초과했을 때는 과세가 되는 거예요. 근데 보증금에 대해서는 3주택 이상이고 합계금액이 3억 원을 초과했을 때는 특례가 적용된다의 말은 간주 임대료를 계산하여 간주 임대료를 계산해서 총수익금액에 산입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임차 또는 전세받은 주택을 전대하거나 전전세하는 경우에 당해 임차 또는 전세받은 주택을 임차인의 주택수로 계산한다. 어? 맞았네. 그러면 여기서 문제에서 36번에 옳지 않는 걸 찾아봐라 그랬어요. 응. 옳지 않는 걸 찾아봐라 그랬네요. 그러면 이게 전세 받은 자 주택으로 계산한다. 다 맞았죠? 그럼 자 5번 가봐. 등록 임대주택에 대해서 등록 임대주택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등록 임대주택이라고 했을 때 필요 경비를 60% 공제를 받았다. 그럼 60% 공제를 받았을 때는 추가로 얼마를 빼주냐 그러면 400만 원을 추가로 빼주는 거예요. 만약에 등록 임대주택이 아니다. 그러면 50%밖에 필요경비 인정이 안 돼. 50% 필요경비가 인정이 됐을 때는 추가로 200만 원을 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필요경비가 60% 필요경비가 인정이 됐기 때문에 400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200이라고 했으니까 5번 여기 틀린 거예요. 그래서 36번은 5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37번으로 가보죠. 소득세에 대한 양도소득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아라.
지목이나 지번이 변경이 되거나 체비지로 충당하는 건 양도로 본다. 틀렸네. 이런 건 형식상 번지수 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양도로 볼 수가 없어요. 그다음 지금은 체비지라는 지문을 보류지로 통합을 했어요. 그래서 체비지와 보류지는 같다고 보세요. 보류지로 충당하는 것은 양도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파산 선고 처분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소득은 과세합니다가 아니라 비과세입니다. 파산 선고 처분을 했으니까 더 이상 가진 게 없으니까 정부는 세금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 거예요. 또 양도소득과 종합소득은 구분하여 계산합니다. 맞았네요. 이건 맞았네요. 옳은 거. 네, 납세의무자가 법정 신고기한까지 신고 적게 신고했다 이 말은 과소신고니까 10% 가산세를 내시면 돼요. 과소신고는 10%, 무신고는 20%. 부동산을 양도했을 예정신고로 양도일로부터가 아니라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2개월 이내에 예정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럼 이것도 틀렸네. 그래서 37번 올바른 것은 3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38번. 1세대 1주택 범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봐라 그랬어요. 1세대가 양도일 현재 1주택을 보유하고 이 보유기간 2년 이상인 경우는 비과세를 적용하는데 취득 당시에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이었더라면 2년 보유도 해야 되고 보유기간 중에 2년 거주를 해야만 비과세를 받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요. 조정지역 공고가 있는 날 전에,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이 입증이 되면 그 경우는 거주기간이요. 보유기간에 제한을 받는 게 아니라 거주기간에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보유기간에 제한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38번 이거 상당히 까다로운데 이 지문은 2번이 답이 돼요. 보유기간은 만약에 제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기 전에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사실이 입증이 되더라도 2년 보유는 하셔야 돼요. 비과세 받으려면. 그런데 2년 거주 기간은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약간만 지문을 좀 상세히 좀 보시면 풀 수는 있었는데 요건 아마 아차하는 순간에 놓쳤을 거예요. 다시 한번 생각을 잘 해주시기 바라네요. 이제 건설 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임차일로부터 양도일까지 그 집에 들어가서 5년 이상 거주를 했으면 보유기간 제한을 받지 아니하고 비과세 혜택을 받습니다. 또 근무상 형편으로 몸이 안 좋아서 다른 지역으로 가족 모두가 이사를 갔을 때는 1년 동안 그 집에서 거주한 상태로 양도했을 때는 보유기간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또 이제 우리 그 수용당하는 게 있죠. 주택 하나를 가지고 있다가 그 집을 수용을 당하면 수용당했으니까 더 이상 보유, 거주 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예외적으로 보유기간 제한을 받지 아니하고 비과세를 받겠습니다.
39번. 양도차익 산정에 있어서 취득가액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봐라 그랬어요. 1번은 취득에 관한 쟁송으로 소송비용이다. 그럼 소송 취득 당연히 포함하겠죠. 그런데 단 다른 소득 금액에서 비용 처리를 하지 않았어야 돼요. 다른 소득에서 비용 처리가 됐더라면 그거는 인정이 안 되는데 비용 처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소득에서 비용 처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양도소득에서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는 거죠. 그다음 시가 초과액은 취득가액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취득원가 이자 상당액을 가산하여 거래가를 확정했으니까 당연히 그 거래가 속에 이자 상당액도 취득가액에 포함하는 거고, 감가상각비로서 각 사업소 필요경비에 산입에 다른 소득에서 이미 필요경비 산입했네? 산입했으니까 포함되지 않는 거예요. 제시키면 돼요. 또 5번도 다른 소득, 사업소득에 필요경비 산입이 됐네? 산입을 했으니까 포함할 수 없는 거예요. 취득가액에서 제외시켜야 돼. 그럼 답은 5번이네. 15회 본시험 문제가 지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당시 때 봤을 때는 이 정도 시험 문제라면 상당히 어렵고, 세법만 이렇게 문제를 내는 게 아니라 다른 세법 이외 전 과목이 문제가 어려워버렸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전체 과목의 난이도 조절이 좀 너무 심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렵게 느껴졌던 거죠. 40번은 부당행위 계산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가로 안에 알맞는 말로 짝짓는 것. 그러면 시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매입을 했다. 그럼 고가 취득이네. 특수관계인에게 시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양도했다. 그럼 저가 양도네. 그러면 고가 취득이나 저가 양도했을 때는 시가와 거래가액의 차액이 3억 이상이거나 또는 시가의 5% 이상에 해당이 되면 5% 상당하는 금액 이상인 경우 한해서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적용됩니다. 그러면 A는 3억, B는 5%. 그럼 답은 1번. 요 정도 문제라면 충분히 15회 시험도 지금으로 봤을 때는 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어려워도 어렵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시험장에서 내가 배운 내용만 그대로 풀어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니까 이 정도 문제는 선생님 지금은 풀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자신이 생겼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 문제 막 이렇게 풀다 보면 어떤 문제가 내 앞에 딱 주어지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풀세요. 16문제가 주어지면 무조건 20분 안에는 풀어주세요. 시간을 20분, 16문제 20분 정도에 딱 풀으셔야 돼요. 20분 안에 풀고 그 다음에 해설 들으시고 풀어놓고 해설 들으세요. 그래서 지금 이 해설이 끝났으니까 그런데 아직 문제를 안 풀고 해설을 들으신 분이라면 이제 16회 시험부터는 반드시 문제를 푸세요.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그 문제 해설 강의를 들으셔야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문제 풀고 답만 체크하면 내 것이 안 돼요. 문제 푸시고 반드시 해설 강의를 꼭 들어주시라는 얘기예요. 빠른 속도로 들으시더라도 해설 강의를 들어놔야 내가 뭘 잘못 생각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부분이 내가 잘 이해가 안 됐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16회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또 16회 올랐어요 하고 뜨겠죠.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자, 그러면 15회 본시험의 해설 여기서 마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